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삼 년생 취업 준비 중인 강동훈이라고 합니다. 어, 대학은 인서울 사 년제 인문계열을 졸업했습니다. 어, 세무직 공무원 공부를 해서 회계에 관심이 좀 있었습니다. 올해 공기업 준비로 취업 준비를 전환하게 되었는데 채용 직렬 중에 회계 직렬이 있었고 그 회계 직렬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어, 시험의 공부 방향이 재경관리사와 유사했기 때문에 재경관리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토마토패스 재경관리사를 알게 된 계기는 어, 저는 기본적으로 인강을 선택할 때 맛보기 강의를 보고 신중하게 선택하는 편인데 어, 마침 유튜브 강의에 토마토패스 재경관리사 강의가 올라와 있었고 특히 박명희 강사님의 강의를 들었을 때 딕션과 강사님의 에너지가 마음에 들어서 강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타 사이트 대비 환급반 강의가 많이 저렴해서 그것 또한 선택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저의 공부 방법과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합격 후기에도 담겼지만 삼 개월 정도 하루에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시험 이 주 전부터는 열 시간 이상을 집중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재경관리사는 기본적으로 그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야 딸 수 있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삼 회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 회독부터가 시작이고 어, 그때부터 이해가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 회독부터 저는 복습을 시작하고 모르는 부분들을 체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사 회독이 넘어가면 오 회독부터 모르는 부분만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강사님들의 강의는 기본적으로 이론 강의와 문제풀이 강의로 나뉘게 됩니다. 이론 같은 경우에는 반복해서 들어도 어느 순간이 되면 아리송한 부분이 계속해서 생기게 됩니다. 이 부분을 문제풀이 강의를 통해서 역으로 이론을 이해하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게 보통 저는 한 오 회독 정도 됐을 때 왔었는데 사실 금융리스, 파생상품 같이 어려운 파트는 육 회독 이상 강의를 보아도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런 파트들은 저 같은 경우에 어, 예제 문제들만 아예 통암기를 했습니다. 재경관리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공식 책에 나와 있는 예제 문제와 굉장히 비슷한 유형의 시험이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제 문제를 능숙하게 풀 정도가 된다면 시험 통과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따라서 마지막까지 이해가 안 가는 파트는 아예 문제를 통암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저만의 특별한 합격 꿀팁이 있다면 저는 세 과목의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 재무회계와 세무회계에 집중하다 보니까 원가 파트가 상대적으로 점수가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합격을 했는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재무회계랑 세무회계의 압박감이 상당합니다. 책이 두껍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저는 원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전에 어, 하루에 삼십 분씩 공식을 틈틈이 암기했습니다. 이 원가 회계는 공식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크게 복잡하진 않습니다. 어, 틈틈이 외워만 준다면 문제를 푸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재무와 세무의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것이 시험 합격하는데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먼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역시 강사님이십니다. 어, 박명희 강사님 같은 경우 또렷한 딕션과 넘치는 에너지로 어, 강의를 들을 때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강의 들으면서 강사님이 가끔 해주시는 농담을 듣고 혼자 웃기도 많이 했습니다. 또 집중해야 되는 부분과 생략해야 되는 부분을 확실히 구별해 주십니다. 그 부분이 독학과 인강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혼자 공부하게 되면 굉장히 많이 헤맬 그런 파트들을 박명희 강사님께서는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어떤 부분을 빠르게 생략해서 봐야 하는지를 잘 체크해 주셔서 공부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현철 강사님은 톤이 낮고 일정하십니다. 굉장히 안정된 느낌을 줘서 강의를 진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문자를 활용해서 암기 팁을 주시는데, 저는 아직도 무형자산의 미식통, 미래 경제적 효익, 식별 가능성, 그리고 통제 가능성, 이 부분이 외워질 정도로 그런 암기 팁을 많이 주셔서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타 사이트 대비 환급반의 강의가 저렴합니다. 토마토패스 같은 경우에는 책 세 권이 포함된 가격인데 다른 사이트보다도 저렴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취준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이트 상담 시 피드백이 빠르고 친절합니다. 덕분에 강의에 집중하고 공부만 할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재경관리사 합격 후 향후 목표는 저는 공기업 인사팀이나 회계팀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세무사 자격증을 따서 사무실을 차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재경관리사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저는 개인적으로 토마토패스 덕분에 공기업 직렬 전공과목 시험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세 과목 전공책의 두께 때문에 지레 겁먹지 마시고 토마토패스 강사님들의 강의를 따라서 차근차근 강의를 진행하시다 보면 합격에 가까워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 화이팅입니다.